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배열 관련된 함수들 중에서 배열 최대 최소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이제 배열 최대 최소 함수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입력 배열에 대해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고 각각의 값들의 인덱스 정보까지 확인할 수 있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블럭 다이어그램의 함수 팔레트의 프로그래밍 카테고리 아래에 배열이라고 하는 카테고리 아래에 보시게 되면은 배열 최대 최소라고 하는 함수가 있는데요. 도움말 보시게 되면은 입력으로는 반드시 1차원 배열 형태의 데이터를 인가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데이터를 통해서 출력으로는 최대값과 그때의 인덱스 정보, 그 다음에 최소값과 그때의 인덱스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오늘 실습할 내용은 간단한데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사인 패턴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자, 사인 패턴을 만드는데 이제 두 주기의 사인 패턴을 만들 겁니다. 자, 그러시게 되면은 프론트 패널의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처럼 자, 그래프 인디케이터에 자, 두 주기의 사인 패턴이 나오게 되겠죠. 자, 이런 경우에는 최대값이 두 포인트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최소값도 이제 두 포인트가 생기는 건데, 배열 최대 최소 함수 같은 경우는 자, 하나의 입력 1차원 배열 형태의 입력 배열로부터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장 첫 번째로 나오는 값들을 취하는 함수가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나는 모든 최대값을 각각을 다 구하고 싶고 또 모든 최소값에 해당하는 값을 구하고 싶다. 이러신 경우에는 이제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제 별도의 피크 검출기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모든 최대값에 해당하는 정보들을 다 얻으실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최소값에 해당하는 정보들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새로 만들기의 폴더에 배열, 최대, 최소, 함수, 사용하기라고 하겠고요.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파일에서 새 VI에서 Ctrl S를 누르시겠고요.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VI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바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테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만들 텐데요. 데이터를 만드는 방법은 자, 신호 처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신호 생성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고요. 여기에서 사인 패턴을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석으로 사인 패턴이라고 표현하겠고요. 입력으로는 여러 개의 파라미터를 인가해 주실 수가 있는데 나머지 값들은 다 디폴트 값을 사용을 할 거고요. 저는 사이클을 자, 2로 해서 두 주기의 데이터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출력 부분에서 인디케이터를 하나 만드시겠고요. 자, 프론트 패널로 가신 다음에 관련된 인디케이터를 자, 그래프 인디케이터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대체에서 자, 실버에서 그래프에서 waveform graph로 변경을 하시겠고요. 자, 관련된 데이터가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진폭이 1인 자, 사인 패턴이 자, 두 주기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자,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자, 배열 카테고리 함수, 자, 배열의 최대 최소라고 하는 함수가 있죠. 그래서 관련된 함수를 불러오시겠고요. 라벨 보이게 하겠습니다. 입력으로 관련된 1차원 배열을 인가해 주도록 하겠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출력 인디케이터를 한꺼번에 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컨트롤 space D를 누르시게 되면은 자동으로 인디케이터를 다 만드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자, 관련된 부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자, 자동 정렬 하시겠고요. 여기서 라벨을 자, 오른쪽으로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자, 얼라인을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아래쪽으로 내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자, 와이어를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론트 패널에서는 다음과 같이 자, 인디케이터가 나오는데요. 자, 최대값 인덱스, 그 다음에 최소값 인덱스를 다음과 같이 배치하겠고요. 자, 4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자리 맞춤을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실행을 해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최대값은 1인데 그때의 인덱스는 첫 번째 최대값에 해당하는 인덱스 정보를 표시하는 거죠. 그래서 16이라고 나오고 되겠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인데 첫 번째로 나오는 최소값에 해당하는 인덱스, 자, 48을 자, 얻으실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지금 여기서 같은 경우는 최대값에 해당하는 포인트가 똑같은 값으로 두 포인트가 있죠. 그리고 최소값에 해당하는 동일한 값으로 이제 두 포인트가 있는 경우인데, 관련된 포인트를 만약에 전부 다 얻고 싶다 그러신 경우에는 자, 이때는 어떤 함수를 사용하실 수가 있냐면, 자, 검색에 피크 검출기라고 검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크 검출기라고 자, 검색을 쳐보시게 되면은 자, 다음과 같은 자, 함수가 제공이 되는데요. 자, 관련된 함수 같은 경우는 신호처리 카테고리 아래에 신호연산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고, 그 아래에 보시게 되면은 피크 검출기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주석으로 피크 검출기라고 제가 함수 이름을 쓰겠고요. 입력으로는 1차원 배열 데이터를 인가해 주실 수 있게 되어 있고, 다음으로는 피크하고 밸리라고 해서 피크는 최대값에, 그러니까 해당하는 포인트를 말하는 거고요. 밸리 같은 경우는 이제 아래쪽으로, 자, 아래, 최소값에 해당하는 포인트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peak valley 부분에서 우선은 피크를 하나 선택하신 다음에, 자, 여기에서는 자, 위치와 진폭 정보가 있죠. 그래서 이 위치라고 하는 거는 인덱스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디케이터를 하나 만드시겠고요. 다음으로는 진폭에 대해서도 인디케이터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어 정리를 하겠고요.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자, 선택하신 다음에 자, 입력으로 1차원 배열을 인가해 주시겠고요. 이번에는 자, 밸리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밸리 같은 경우는 이제 최소값에 해당하는 포인트들을 다 얻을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디케이터의 라벨은 별도로 수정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는 완성이 됐고요. 자, 프론트 패널에서 자, 로케이션 관련돼서 지금 보면은 자, 사이즈를 좀 키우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진폭. 진폭과 관련돼서도 자, 프론트 패널에 아이템은 자, 4개만 보여줘도 충분하죠. 지금 실질적으로 아이템 같은 경우는 포인트가 2포인트가 나오기 때문에, 자, 그리고 하나 또 위치 정보, 자, 4개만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폭에 해당하는 부분을 자, 다음과 같이 표시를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실제 동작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팔레트 닫겠고요. 자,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자, 이 부분도 자, 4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자리 맞춤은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피크 검출기라고 하는 함수 같은 경우는 모든 피크에 해당하는 그 값의 좌표값과 그 다음에 실제 amplitude 정보들을 1차원 배열 형태로 얻으실 수가 있겠고, 밸리로 선택하시게 되면은 이 아래쪽 포인트, 그러니까 밸리에 해당하는 아이템들에 대한 인덱스 정보와 그 다음에 그때의 값 정보를 1차원 배열 형태로 얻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렸던 배열 최대 최소 함수 같은 경우는 1차원 배열 데이터 중에서 첫 번째 최대값과 그 다음에 첫 번째 최소값에 해당하는 값을 자, 얻으실 수 있다고 하면은, 피크 검출기라고 하는 거는 모든 피크에 해당하는 아이템들의 좌표 정보와 값 정보, 그 다음에 밸리에 해당하는 인덱스 값과 그때의 값 정보를 얻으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운영하실 때 입력 데이터로부터 뭐 어떤 피크라던가 밸리 정보, 아니면 최대값이라던가 최소값에 해당하는 인덱스와 값 정보를 얻고 싶다 그러신 경우에는 오늘 소개해드린 배열 최대 최소 함수라던가 아니면 피크 검출기 함수를 사용하시게 되면 원하시는 기능을 손쉽게 구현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